배추
배추아빠의 즐거운 동화나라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배추아빠입니다. 오늘 기분이 좋네?
저는 김평글입니다.
앉아, 앉아.
오늘 힘내서요.
어, 힘이 나네.
음.
오늘은 곰과 사냥꾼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A, B, C, D, E, F, G, H, I, J, K, L, M.
한결아, 일단 이거 이야기하려면 곰의 특징을 알아야 되거든?
A, B, C, C, C.
한결아, 들어와. 곰 있잖아, 곰. 곰 본 적 있니?
음. 얼굴은 어떻게 생겼어?
곰, 곰의 특징은 뭐야? 곰. 곰, 곰 하면 생각나는 거 뭐야?
곰?
곰일 때 힘이 엄청 세지 않냐?
근데,
근육이 있지.
근데 근육이 없어요.
아니, 곰이 산에 있는 동물 중에
아, 음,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생선. 생선을 좋아해.
연어를 좋아하는 거 아니야?
연어? 연어가 뭔데?
연어, 생선. 산에 있는 생선.
산에 있는 생선? 아닌데. 좋아요.
하여튼 곰은 산에서 힘이 제일 세.
여기 동그랗게 계속.
어? 밀림에서는 누가 제일 세? 악어가 센가?
어, 어 그치만,
사자, 사자도 세지. 산에서는 하여튼 곰이 대장이래. 힘이 엄청 세대. 힘이 세. 사람 가까이 가면은 바로 그냥, 어?
잡아먹히지.
잡아먹히는 게 아니라 그냥 주먹이 그냥 너무 세가지고 불주먹 맞아가지고 기절하고 그래. 그런 영화도 있어. 자, 오늘은 이, 이 산이 있잖아.
어, 죽을 수도 있잖아. A, B, C, C, C.
이 한결아, 이 이제 관악산인데, 이 관악산에 이 곰이 있었어.
응.
이 불곰, 반달곰.
A.
가슴에 반달 그림이 있으면 반달곰이거든? 반달곰, 이름이 반달곰이야. 반달곰이 살았어. 근데 그거, 이,
응. 근데 슈퍼맨 같아요, 반달곰이.
곰이 힘이 세. 힘이 엄청 세대, 하여튼.
어, 슈퍼맨 같네요, 꼭.
근데 이제 이 관악산에 토끼를 잡으려고, 어?
응.
이 사냥꾼이 나타났는데, 사냥꾼이 토끼 잡으려고 이렇게 가고 있었어.
응.
근데 갑자기 곰을 만났지 뭐야. 곰은 근데
여기가 주머니야?
주머니?
응.
주머니 하나 그려줄게, 여기.
응.
양손에 주머니 꽂을 수 있게끔. 근데 이 사냥꾼이 곰을 만났어.
응.
곰은 특징이 뭐지? 힘이 엄청 세지?
응.
그래가지고 이 사냥꾼이 살아야 되잖아.
응. 응.
토끼 잡을 시간이 아니야. 곰한테 도망가야 돼.
응.
어떻게 했을까?
어, 그냥 살아남았어.
살아남았어. 어떻게 살아남았어? 여러 방법이 있어.
어,
그 곰을 만나면은 죽은 척하면 숨을 안 쉬고 누워있으면 곰이 안 잡아먹고 그냥 간대. 죽은 동물은 안 잡아먹거든.
이거 봐, 이거 봐.
관심 없, 관심이 없네?
안녕.
한 개 듣고 있어?
응.
죽은 척하기.
응.
한결이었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한결이가 사냥꾼이었으면.
음, 곰을 피해서 가겠어.
근데 곰이 달리기도 엄청 빨라.
어, 그냥 죽은 척 해야겠어.
이 뒤에 나무가 있었거든?
나무, 나무.
어떻게 했을까? 나무에 올라갈까?
유, 어.
나무에 올라가가지고 숨어 있으면은 곰이 못 잡잖아. 나무를 흔드, 나무를 흔드는 거 아니야?
근데 냄새, 냄새를, 아, 그, 나무도 흔들리고, 난사도 잘 맡으면 사람은 먹이를 잘 맡으잖아.
그래. 힘이 세니까 나무도 쓰러뜨릴 것 같고, 나무를 흔들 수도 있고, 나무도 좀 별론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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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흔들 것 같아, 부러질 것 같아.
음.
아, 또, 블럭은 어때?
곰이 블럭, 주머니에 블럭이 있었어.
블럭, 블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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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을 막 차곡차곡 다 하고, 그 다음에, 어, 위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하면 좋겠어.
어. 또, 한결이 만약 곰, 한결이가 만약 사냥꾼이다.
근데, 그럼, 그럼 이렇게 막, 어, 주, 이 손으로 주먹을 해서 펀칭 하잖아, 그럼.
어떻게 했을까?
그, 그, 응.
그러니까 곰이 힘이 엄청 세다니까. 도망가야 돼. 곰이랑 사자랑 싸우면 아빠 생각에 곰이 이길 것 같아.
아니, 내 생각엔 사과가 이길 것 같아. 어, 먹이를 다 먹으잖아.
사자가 이길 것 같아? 근데
먹이를 잘 먹잖아.
먹이를 잘 먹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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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동물도 다 잡아먹잖아.
아, 한결아, 있잖아. 아, 하, 이건 어때?
응. 응?
사냥꾼이 곰이 좋아하는 걸 주고, 응? 곰이 좋아하는 걸 주고, 자기는 나는 그냥 살려줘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
응. 응. 근데, 어, 그래서 물가에 가서 그럼, 그럼 물이 막, 어, 그럼 응가가 맞아오잖아.
생선을 좋아하니까 생선을 줄까? 아, 생선은 있잖아, 한결아. 생선은 바다에 있잖아. 바다에 있는 거 아니야?
응. 근데 헤엄치는데, 근데 너무 빨라서, 너무 헤엄이 너무 빨라서, 어, 잡을 수가 없잖아요.
누가?
이거, 어, 생명이, 어, 생,
생선? 아니, 생선은 바다에 있는데 산에 보면 이게 강이 있잖아. 강에 연어가 있어, 연어.
왜 신, 왜 신, 왜 발에 왜 물을 한 거야?
아니, 발이, 발가락이야. 발가락.
왜 발가락이 물, 어,
신발이 아니라. 이 보면 연어가 있잖아, 연어.
응,
연어를 좋아해, 곰이.
응,
연어를 그냥 손으로 잡아먹어, 이렇게.
응.
낚아채가지고.
그, 이건 반칙이지. 사냥꾼이 막 줘야지, 그 다음.
그래서 사냥꾼이 연어를 한 열 마리 잡아가지고 곰한테 주면 곰이 백 마리.
응. 아, 백 마리, 백 마리, 백 마리.
그럼 연어를 먹으면 배가 부르니까 사냥꾼을 살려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많이, 많이, 많이. 많이.
생, 연어라는 생선, 연어 모르지, 연어.
백이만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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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그 아니면 근처에 노량진에 가가지고, 어? 생선을 많이 잡아와가지고, 어?
백, 백, 백.
곰한테 주는 거지.
강에서도 많잖아, 강이.
강에도 물고기가 살잖아.
강이 넓잖아. 그래서 마, 많이 잡을 수 있잖아.
강에 사는,
백 마리처럼.
한결아, 바다랑 강이랑 같은 거야, 다른 거야?
어?
아까 한글야호에서 강 배웠는데, 강.
강, 강이 뭐야?
강, 강.
응, 강은 뭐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결아, 그 하늘에서 비가 내리잖아.
응.
비가 내리면은 이게 산에서 이 나무들 있잖아.
응. 칠, 칠.
나무들 밑으로 이렇게 물이 모여가지고 쫄쫄쫄쫄쫄 흙 속으로 내려가서 강으로 이렇게 물이 다 간대.
응. 이렇게 아래로.
강이 이게 물이 줄줄줄 흐르잖아. 강에 메기도 살고 개구리도 살고 연어도 살지.
여기, 이렇게 가서 상냥, 이렇게, 이렇게. 사냥고기 돌아가면 어떻게 돼?
사냥꾼?
어, 사냥공이 그냥 가면 어떻게 될 거야, 사냥공.
아니, 사냥꾼이 곰을 만났어. 그러면 곰한테 곰이 좋아하는 먹이를 주고 나를 잡아먹지 말고 이 먹이를 네가 먹으면 서로 좋은 거 아니니? 근데 이건데 이 지금
엄마, 이거 일 번째야, 일 번째.
어 그게 일이야, 일.
응.
한결아, 이 사냥꾼 주머니에 곰돌이 젤리가 있었어.
응. 어, 곰돌이 젤리가 많이 있으면, 응.
한결이 한결이 곰돌이 젤리 좋아하잖아. 곰돌이 젤리가 있었어. 그래갖고 그거를 떼가지고 얘 줬어, 곰한테. 곰이 어떻게 했을까?
맛있어서 또 줄 거야.
근데 곰이 곰돌이 젤리를 먹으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
응?
곰이잖아.
응.
근데 까끄가 곰이잖아.
응.
젤리가 곰 모양이잖아.
근데, 근데 친구잖아, 그 친구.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친구를 먹을 순 없지.
근데 친, 근데, 근데 조그만잖아.
한결이가 현우를 먹을 순 없잖아.
근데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맛있으면 되는 거야?
응.
한결아, 바다랑 강이랑 어떻게 다르지?
응.
아빠도 잘 몰라서.
강은 넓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바다는 이만큼 있어, 이만큼.
응, 응. 강은 넓어.
바다는 이만큼 있어, 이만큼.
바다랑 강이랑 뭐가 더 큰 거야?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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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강?
강이 제일 넓잖아.
강은 산 가까이에 있는 거야.
산 가까이 있지.
어, 산 안에 있는 것도 강이야. 한결이, 계곡? 아,
계곡, 계곡은
바다랑 강이랑 다음에 한번 보여줄게, 한결아. 아, 그럼 일단 오늘은, 오늘 이야기는 만약에 산에서, 어? 곰을 만났다. 그러면, 어, 곰은 힘이 진짜 세니까 어떻게 할까?
힘이 진짜 멈추네요.
도망갈까? 죽은 척 할까? 나무에 올라갈까? 블럭을 쌓을까? 아니면 생선을 줄까?
죽은 척 해야지.
그래. 죽은 척 했는데, 죽은 척 했는데 잡아먹으면 어떡하지?
어, 그럼 곰, 고난, 곰한테, 엄마, 곰, 엄마하고 몰랐어.
무섭잖아.
아빠 이거 곰한테 보석을, 보석을 주면 어떻게 될까?
어. 보석이 뭐 집에 있어야 보석을 주지. 보석이 없는데.
막 보석을 비비면 어떻게?
곰이 보석을 좋아할까?
어, 어, 보석을 막 비비잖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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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손이 빨라져.
보석을 비비면 어떻게 되는데?
무슨 말, 손이 빨라져.
손이 빨라진다고?
응.
손이 왜 빨라지지? 보석을 바르면?
음.
보석을 바르면,
발도 바르면은 더 빨라져, 그러면.
음, 그런 만화가 있어?
그치. 어, 어.
어,
그럼, 그럼 또 있나요? 또 하고 싶어요, 저.
한결아, 그러면 오늘은 이까지 할까?
또 할래요, 또, 또.
아빠가 만약에 사냥꾼이었으면 산에 아예 곰돌이가 곰이 있는 곳에 아예 가지 않았을 것 같아.
응, 응.
그러니까 위험한 지역이라고 편말이 붙어 있었을 거야.
그럼, 근데, 근데 표지판이 없으면 없었잖아.
음. 아니, 보통 이렇게 곰, 곰들이 살고 있는 곳이면 표지판이 붙어.
표지,
여기들은 곰이 살고 있으니까 들어가지 마세요. 이런 게 적혀 있거든.
그럼 표지판이 없으면요, 그럼?
표지판이 없으면 운이 나빴던 거지. 그날은 어쩔 수가 없어.
그냥 가겠어?
근데 보통 거기 사자가 나타나거나 악어가 나타나거나 곰이 나타나는 곳이면은 여기 곰들 서식지니까 들어가지 마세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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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 또, 또 괴물, 괴물.
괴물은 없어.
괴물도 밤일 때 나오잖아.
괴물 밤에 아빠 괴물 본 적 한 번도 없어. 그거 다 거짓말이야.
너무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아 저기 저기 엄마 엄마 만약에 산에 갔는데 관악산에 갔는데 곰이 나타났어.
옛날 운동할 때 뭐 괴물 하는 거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나무 위로 올라갈 거예요.
엄마는 나무 위로 올라간대. 근데
나무 위로 가면 그냥
곰이 나무 흔들면 끝이야.
아,
그럼 죽은 척 해야 돼, 죽은 척.
죽은 척 해야 돼.
아니 있잖아. 그 사자 사자를 만났어 한결아. 그럼 사자 앞에서 죽은 척하면 어떻게 돼?
그럼 어 죽었나? 그럼 다 잡아먹으지, 죽은 걸.
야 근데 곰이 죽은 척하면은 안 건드리는 거 맞아?
자세 모르겠어.
한결아 그거 정확하지 않아. 확인 우리가 직접 확인하기 전에 계속 의심하자.
그럼 나무에 올라가야 아빠?
나무에 올라가도 위험할 것 같아. 일단 나무에 올라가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워.
장난감을 주면 될 것 같는데.
한결이 요 위에 올라갈 수 있니?
어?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여기?
어렵지?
응.
근데 나무에 올라갈 수 있겠어? 그래, 그건 아빠 생각에는 그냥 위험하다고 적힌 데는 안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근데 그런 곰이 그런 막 어, 표지판이 어 그 다음에 말이 없으면요, 그런 말.
그런 표지판이 없다.
응.
아까, 사- 아까 저기 뭐야, 공원에 갔을 때 팻말 봤어?
응.
여기로 들어가지 마세요.
응.
어? 봤지? 거기, 여기로 들어가지 마세요라고 적혀 있었거든?
그럼 가면요 그냥
근데 거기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 위험할 수 있는 거야.
그 그냥 나 다치고 죽고 해요.
그래, 죽진 않아. 근데 예전에 거기 들어가 사람들이 많이 다쳤다는 거야. 그래서 경고하는 거지. 여기 들어가지 마세요. 그래서 그런 거 적혀 있으면 일단 조심하고 안 들어가는 게 좋아.
어, 막 이렇게 가면 으, 이렇게 돼.
한결 일단 만약 곰을 만약에 만나면 일단 곰이 좋아하는 걸 주고 나를 살려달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럼 곰이 안 좋아하는 걸 주면요, 그럼.
아, 너 그거 알아?
응.
타잔 아니?
타잔?
타잔 모르지?
타잔?
어. 정글북 알아?
응. 정글 숲을 지나서 걸어가.
그거 말고.
응.
모글리.
먹을래? 어렵잖아, 이게.
옛날 만화라서 모르는구나.
원래 한번 들어볼래.
오늘 여기까지 할까 그러면?
아니, 들어볼래?
오늘은
한번 들어볼래요.
더 이상 이제 할 수 있는 그 소재가 없어. 다 떨어졌어.
할래, 할래, 이제.
한결이가 그러면 이 생각나는 거 좀 이야기해봐. 그럼 같이 이야기하자.
우리 수수께끼 하나만 만들까?
곰과 관련된 아는 이야기 없어?
아니, 우리 수수께끼 하나, 하나, 아빠, 나, 아빠, 나, 아빠, 나, 아빠, 나 할까?
그 수수께끼.
응, 응, 하나씩.
수수께끼 한, 한결이 해.
나.
아빠 알아맞혀볼게.
근데 잠이, 아빠, 또 하자, 또, 또.
그거만 하고 그거만 하고 끄자.
그다음, 아빠하고 나하고 할까?
아빠가 문제 하나 이렇게 알아맞추면은 알아맞추면은 한결이가 문제 내고 못 알아맞추면 이걸로 끝내는 걸로 하자.
그럼, 그럼, 여기를, 그럼, 어, 곰이 그럼 비켜줄 거 아니야, 그럼. 곰이 비켜줄.
퀴즈를 맞추면 아 그건 스핑크스야.
응.
어? 그 지나가려면은 퀴즈를 맞춰야지.
스킨.
아침에는 어 다리가 네 개.
사람, 사람, 사람.
그러면 아빠 문제 낼게. 이거 맞추면은 곰돌이를 지나갈 수 있어.
응.
캡틴 아메리카 알아?
응.
캡틴 아메리카?
응.
캡틴 아메리카가 있었어, 여기.
응. 응. 응.
캡틴 아메리카가
응.
어, 이게 원래 옷에 보면 이게 미국의 영웅이거든?
영.
유에스에이가 뭔 줄 알아? 영어로?
응?
유에스에이. 알아?
네네.
뭔데? 유에스에이가 뭐야?
레시가 뭔 힌트, 힌트.
캡틴 유에스에이잖아. 유에스에이가 미국.
응.
우리나라 한국이지? 옆에 지우가 간 나라가 어디야?
응?
지우가 간 나라.
뭐?
중국.
응.
중국에서 코로나가 왔잖아. 우리 옆에 나라.
응.
일본도 있고.
응.
미국이라는 나라가 유에스에이거든. 너무 어렵지?
응.
캡틴 아메리카 물어봤어. 유에스에이 다음이 뭐냐고.
그럼 이 퀴즈 못, 못 맞추면, 그럼, 그럼, 그럼 곰한테 잡아먹혀.
퀴즈가 이거야. 유에스에이 다음이 뭐냐고 물어봤어.
어떡해.
어, 그래서 캡틴 아메리카가 곰한테 가가지고 물어봤지. 유에스에이 다음이 뭐예요? 물어봤어.
응.
그래서 곰이 뭐라고 한지 알아? 유에스에이 다음이 뭐냐고 물어봤어. 뭘 것 같아? 너무 어려워?
응.
유에스에이 곰이 여기 주머니에서 뭘 꺼내면서 주면서 말했어.
응.
유에스비. 유에스비를 줬어.
어렵지?
응.
당연히 공부 많이 해야 돼. 이런 거 이해하려면 공부를 진짜 많이 해야 돼.
응. 아빠, 아빠 그럼 내가 퀴즈 하나 맞출게.
엄마, 엄마, 유에스에이, 캡틴 아메리카가 유에스에이가, 어? 유에스에이 다음이 뭐냐고 물어봤어. 곰이 뭐라고 했게?
유에스비.
엄마는 진짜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야.
아니, 무슨 아재 개그도 아니고 <laughs> 애기 데리고.
어? 한결아, 엄마는 공부를 진짜 많이 한 사람.
난 다지기가 제일.
공부 안 하면 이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야.
유에스에이가 무슨 뜻인지는 알고 지금 그렇게 농담치는 겁니까?
한결아, 빨간 버튼 눌러주세요. 이제 끄자.
응, 네.
아, 이거 끄고 하자. 끄고.
싫어.
끄고 해야지.
내가 하고 싶은.
뭐 하고 싶은데? 아, 일단 끄고 하자. 왜냐면 우리 백만 구독자들이, 지금 우리 구독자들이 지금 쉬어야 돼.
아니, 싫어, 싫어.
구독자들이 엄청 많아. 이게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야. 엄청 많은 구독자들이 듣고 있어.
아니야.
지금 백만 명이. 어? 십만 구독자야 지금. 꺼, 빨간 색깔. 아빠가 누를게.
아니야, 이게.
그, 아니, 배추 아빠의 즐거운 동화나라 끝 하고 누르자.
배추 아빠의 즐거운 동화나 끝, 음, 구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그럼 우리한테 큰 힘이 됩니다. 안녕!
아, 빨간 거 눌러, 빨간 거.
네모 아저씨입니다. 좋은.